안녕하세요, 또디입니다. 오늘은 빈티지 디카 없이 디카 느낌의 사진을 찍고 싶으신 분들을 위한 영상을 준비해봤어요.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빈티지 디카를 갖고 계신 분들도 많겠지만 빈티지 디카 구매 예정이시거나 아직 디카가 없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디카가 없지만 디카 감성으로 사진을 보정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 저만의 사진 보정법을 가져와 봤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제가 갤럭시 유저라서 먼저 갤럭시 스마트폰 유저분들을 위한 사진 보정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갤럭시 스마트폰을 오래 써왔어도 이 보정법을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아요. 먼저 구글에 저작권 무료 이미지 사이트를 검색해보세요. 그러면 픽사베이, 언스플래시, 펙셀스 등등 다양한 사이트가 나오는데요. 저는 그 중에서도 언스플래시를 추천드려요. 구글에 언스플래시를 검색하고 사이트에 접속하면 상단에 사진과 일러스트 검색이 보이는데요. 여기에서 digicam이라고 검색하면 옛날 디지털 카메라로 찍은 사진들을 볼 수 있어요. 태그에 오래된 디지털 카메라라고 써져 있죠. 이 사진을 클릭해보면 이 사진이 어떤 카메라로 찍혔는지 볼 수 있는데요. 이 사진은 캐논 파워샷 G5라는 카메라로 찍혔습니다. 무료 다운로드를 누르면 사진을 다운로드 받을 수 있어요. 다른 사진들을 보면 이 사진은 캐논 파워샷 G10으로 찍은 사진이고요. 또 다른 사진들을 보면 이 사진은 이건 삼성 디카로 찍은 사진이네요. 디카로 찍은 사진 말고도 필름 카메라로 찍은 듯한 레트로한 느낌의 사진을 보정하고 싶다면 검색창에 필름이라고 검색해서 쭉 내려보면 필름 카메라로 찍은 사진들을 볼 수 있거든요. 저는 이 사진을 클릭해서 한번 다운로드 받아볼게요. 그럼 이제 카메라 앨범에 들어가서 보정하고 싶은 사진을 준비해 주시고 편집 버튼을 누르면 두 번째 메뉴에 필터 만들기 기능이라는 게 있거든요. 이걸 클릭하고 아까 무료 저작권 이미지 사이트에서 다운로드 받은 사진을 클릭해서 만들기를 누르면 저만의 필터를 만들 수 있어요. 만들기를 눌러보면 이 필터 9에 아까 다운로드 받은 사진으로 필터를 만든 게 보이시죠? 이거를 이렇게 딱 저장을 하면은 필터도 저장되고 사진도 보정된 채로 잘 저장이 됩니다.
My Filter 기능을 다시 한번 알아보면 편집 버튼을 누르고 두 번째 메뉴에 들어가면 아까 만든 필터들을 볼 수 있는데요. 이게 아까 다운로드 받은 사진으로 만든 필터고, 다른 필터들은 제가 예전에 다운로드 받은 사진들로 만든 필터예요. 이런 식으로 디카 느낌, 필름 느낌이 나는 사진들을 만들 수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찍은 사진으로 만든 필터도 있어요. 그리고 이제 사진 어플을 사용해서 사진을 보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제가 이번에 삼성 케녹스 S500으로 찍은 사진이랑 거의 흡사한 느낌의 보정법을 하나 만들어냈습니다. 이게 제 스마트폰으로 찍은 사진이고요. 이게 삼성 케녹스 S500으로 찍은 사진인데 이게 아까 스마트폰으로 찍은 사진 보정한 사진입니다. 아까 디카 사진이랑 색감이 굉장히 흡사해지지 않았나요? 일단 제가 봤을 때는 비슷해 보이거든요. 그럼 이제 어떻게 보정하는 건지 알려드릴게요. 푸디 어플에 들어가서 보정을 누르면 사진을 선택할 수 있는데요. 저는 이 사진으로 선택해 볼게요. 여기서 편집 버튼을 누르고 푸디는 레시피를 저장할 수 있거든요. 이게 제가 만든 디카 레시피예요. 이걸 보시면 조정에 들어가서 대비 마이너스 14, 그레인 40, 하이라이트 마이너스 10, 그림자 34, 온도 75, 흐리게 30 이렇게 저장했거든요. 저는 따뜻한 색감이라 좀 약간 자글자글한 느낌을 좋아해서 온도를 꽤 많이 높이고 그리고 그레인도 꽤 강하게 넣었는데요. 자글자글한 느낌이 싫으시다면 그레인을 줄이셔도 될 것 같고요. 색감도 너무 따뜻한 색감이 싫으시다 싶으시면 좀 이렇게 낮춰서 차가운 느낌으로 만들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온도는 마음대로 조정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흐리게도 좀 더 흐린 느낌이 좋으시다면 강하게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제가 갤럭시 유저라서 갤럭시 스마트폰 기준으로 설명을 드렸는데 혹시 아이폰 유저면서 사진을 감성있게 잘 보정하는 분이 계신다면 댓글로 자신만의 방법을 공유해주세요. 제가 알려드린 방법 말고도 더 좋은 방법이 있다면 그것도 댓글로 달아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매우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